심전도 모니터 불빛이 깜빡이던 날 68세 박 선생님은 처방전 봉투를 쥔 채 중얼거리셨습니다. 약은 늘어나는데 내 삶은 왜 줄어들까? 그때 떠오른 한 문장. 오래 사는 곳엔 오래 살게 하는 습관이 있다. 오늘 우리는 지구반 바퀴장수 마을의 식탁과 걸음, 그리고 소소한 의식을 한국의 일상으로 가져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바꿀 수 있는 한 숟가락과 한 걸음, 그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아침마다 약통을 흔들어보는 습관, 계단 앞에서 멈칫하는 무릎, 밤마다 시계바늘만 보던 잠, 우리 모두가 아는 그 불안이지요. 그런데 장수마을 사람들은 병원보다 시장을, 약통보다 식탁을 먼저 챙겼습니다. 무리한 운동이나 값비싼 보조제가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작은 선택이 수명을 늘렸습니다. 박 선생님도 묻습니다. 저도 할 수 있을까요? 답은 곧 등장합니다. 전 세계에서 100세 어르신이 유독 많은 5곳, 그곳을 블루존이라 부릅니다. 연구자는 지도를 들고 마을을 걸었고 평범한 일상 속에 비밀이 숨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화려한 비법이 아니라 소박한 생활의 합. 지금부터 그들의 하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우리 집에 놓을 수 있는 작은 실천표를 선물로 드릴게요. 더 블루존스, 탐험가 댄 뷰트너가 발로 확인한 장수의 공통점이 담긴 책입니다. 그는 마을 어르신의 텃밭에서, 부엌에서, 골목 모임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이 영상은 그 내용을 그대로 60대 이후의 눈높이로 풀어드립니다. 한국에서도 가능할까? 예, 같은 몸과 마음, 같은 하루가 있으니까요. 잠깐, 이 영상 끝에 7일 실행표가 기다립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선물은 내가 할 수 있겠다는 확신입니다. 오늘은 위기에서 시작해 인식하고 해결을 고르고 안도로 마칩니다. 중간엔 반전도 있습니다. 우리가 놓친 건 운동이 아니라 일상의 리듬이었습니다. 이제 여행을 떠나지요. 지중해 섬 사르디냐, 염소를 돌보는 노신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언덕을 오르내립니다. 체육관은 없지만 다리 힘은 단단합니다. 그들의 비밀 1, 자연스럽게 많이 움직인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차 대신 두 정거장 걷기, 집안일을 운동으로 바꾸는 것. 무릎이 걱정되면 손잡이를 잡고 천천히 대신 꾸준히가 원칙입니다. 박 선생님은 엘리베이터 대신 한 층만 계단을 택했습니다. 빨래를 널 때는 물통을 나르고 시장에서는 장바구니를 손에 들었습니다. 별도 운동 시간을 못 내도 일상 전체가 몸을 깨웁니다. 핵심은 자주, 가볍게, 오래. TV 광고 시간마다 일어나 1분 걷기.
하루에 총 30분만 쌓아도 기분과 혈당이 달라집니다. 오키나와의 할머니들은 바닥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하루에도 여러 번 반복합니다. 의자 대신 다다미, 정원에서 상추를 뜯으며 허리를 자연스레 굽혔다 폅니다. 서서히, 하지만 매일. 한국 집에서도 바닥에서 쿠션을 깔고 앉았다 일어나기, 화분에 물 주기만으로 같은 효과를 냅니다. 관절이 편한 범위에서 호흡을 고르게요. 오키나와에는 하라 하치부라는 말이 있습니다. 배가 80% 찼을 때 수저를 내려놓는 지혜죠. 박 선생님은 밥 공기를 작은 그릇으로 바꾸고 반찬을 먼저 채소로 채웠습니다. 20분은 천천히 대화하며 먹었습니다. 포만감은 늦게 올라오므로 속도를 늦추면 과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배부르다가 아니라 가볍다를 목표로요. 미국 로마린다의 장수 공동체는 토요일마다 일을 멈추고 쉬며 가족과 걷고 자연을 바라봅니다. 일주일에 하루 마음의 브레이크를 밟는 셈이지요. 한국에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토요일 오전 공원 걷기 30분처럼 달력의 약속으로 적어두세요. 쉼은 게으름이 아니라 오래가기 위한 연료입니다. 코스타리카 니코야의 어르신들은 해지기 전에 식사를 마치고 콩과 옥수수, 또띠아를 즐깁니다. 소박하지만 영양이 차분합니다. 한국식으로 바꾸면 콩밥과 구수한 된장국, 나물 반찬으로 충분합니다. 저녁을 조금 일찍 가볍게 먹고 잠자리에 들면 속이 편해집니다. 새벽에 눈 떠도 배가 가볍지요. 그리스 이카리아에서는 시계를 자주 보지 않습니다. 점심 후 잠깐의 낮잠, 밤엔 이웃과 차 한잔을 나눕니다. 허브차는 향으로 마음을 늦추고 낮잠은 긴장을 끊어줍니다. 한국에선 보리차나 쑥차도 좋지요. 20분 내로 알람을 맞추고 누울 수 없다면 의자에서 눈을 감고 어깨를 내려봅니다. 장수마을엔 왜 일어나는가가 분명했습니다. 손자 도시락을 싸기, 텃밭에 물 주기, 동네 아이에게 책 읽어주기. 박 선생님은 수첩에 썼습니다. 매일 오전 9시 아파트 화단 돌보기. 목적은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오늘을 움직이게 하는 작은 역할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비밀, 목적 의식입니다. 장수 공동체는 긴장을 쌓아두지 않았습니다. 기도, 차 끓이는 시간, 짧은 산책 같은 의식으로 하루의 속도를 줄였지요.
박 선생님은 점심 후 5분을 정해놓고 호흡을 세었습니다. 들이쉬고 길게 내쉰 뒤 어깨를 툭. 스트레스는 사라지지 않지만 내려놓는 법을 배우면 몸이 먼저 안도합니다. 블루존의 식탁은 채소, 과일, 통곡, 콩이 중심입니다. 고기는 특별한 날 조금, 생선은 소량. 한국식으론 보리밥에 콩, 김치와 제철 나물, 된장찌개가 어울립니다. 하루 한 줌의 견과류도 도움이 됩니다. 박 선생님 댁 냄비에는 강낭콩이 끓고 상에는 쌈 채소가 넉넉합니다. 포만감은 이어지고 속은 가볍습니다. 전문 용어로는 환경 설계지만 쉽게 말하면 그릇을 바꾸는 일입니다. 큰 접시를 작은 접시로, 국그릇은 얕게, 젓가락을 내려놓고 10번 더 씹기. 박 선생님은 TV 리모컨 옆에 작은 접시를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밤중 간식의 유혹을 멀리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었지요. 속도가 느리면 배가 답합니다. 장수마을 일부는 식사와 함께 술을 한 잔 즐깁니다. 핵심은 함께, 과하지 않게. 새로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드신다면 하루 한 잔 이하, 식사와 함께, 약과 상충되진 않는지 의사와 상의하세요. 술을 안 드신다면 허브차나 포도즙으로 같은 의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마음의 속도를 늦추는 것입니다. 블루존 사람들은 주 1회 이상 공동체에 참여했습니다. 예배든 모임이든 함께 노래하고 걷고 대화했습니다. 한국에선 경로당, 성당, 절, 작은 독서 모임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기다린다는 감각이 하루를 당겨줍니다. 외로운 식탁은 줄이고 함께하는 밥상을 늘려봅시다. 장수마을의 또 다른 공통점, 가족을 우선에 둔다는 것입니다. 손주 돌봄, 배우자와의 산책, 멀리 사는 자녀와의 정기 통화. 박 선생님은 저녁마다 손주에게 영상통화로 책을 읽어줍니다. 작은 의무가 삶의 리듬을 만듭니다. 사랑은 목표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매일의 약속으로 쌓입니다. 오키나와에는 모아이라는 평생 친구 모임이 있습니다. 같은 길을 함께 걷기 위해 서로를 붙잡아줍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선택을 응원하는 친구 다섯, 우리도 만들 수 있습니다. 단지 매주 한번 공원을 도는 약속이면 충분합니다. 함께하면 오래 갑니다. 하루는 시작부터 달라집니다. 커튼을 열고 햇빛을 2분 맞습니다. 물 한 컵, 의자 잡고 종아리 들어올리기 20회, 발끝 뒤꿈치 걷기 1분.
마지막으로 오늘의 목적 한 줄을 소리내어 읽습니다. 짧지만 몸과 마음에 출발 신호를 보내는 의식. 꾸준함이 힘이 됩니다. 부엌 한쪽에 콩불리기 병을 두세요. 보이는 곳에 과일 바구니, 작은 접시를 맨 앞으로. 냉장고 문엔 하라, 하치부 메모. 손이 먼저 가는 곳이 식사가 됩니다. 박 선생님은 매일 국물이 기름을 한번 걷어내고 밥그릇을 10% 덜 채웠습니다. 몸은 금세 적응합니다. 거실벽을 잡고 스쿼트 반만, 싱크대 앞에서 종아리 스트레칭, 복도에서 균형 잡기. 집안일은 근력과 유산소의 합입니다. 빨래 개며 어깨를 펴고 쓰레기 버리러 한 번 더 계단을 오릅니다. 반복이 근육을 살리고 낙상을 줄입니다. 돈 대신 시간이 투자됩니다. 혼자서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달력에 사람을 적습니다. 월요일 동네 친구와 걷기, 수요일 시장 보기, 금요일 경로당 바둑. 박 선생님은 약속을 지키느라 비로소 걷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약속이 의지가 됩니다. 건강은 결국 관계의 힘으로 완성됩니다. 스트레스는 숨으로 풀립니다. 4초 들이쉬고 6초 내쉬기, 10번 반복. 숨이 길어지면 심장이 차분해집니다. 걱정이 떠오르면 종이에 한 줄 적고 있습니다. 박 선생님은 잠들기 전 오늘 잘한 일 세 가지를 적습니다. 마음이 가벼워지면 잠이 깊어집니다. 저녁을 2시간만 당기면 수면이 달라집니다. 스마트폰은 침실 밖에 두고 불빛을 낮춥니다. 발을 따뜻하게 하고 방은 약간 서늘하게. 박 선생님은 새벽에 덜 깨고 낮 졸음이 줄었습니다. 수면은 보약이 아니라 기반입니다. 낮의 선택이 밤을 바꿉니다. 김치와 된장은 발효의 지혜입니다. 장수마을도 발효 음식을 곁들입니다. 여기에 채소와 통곡을 더하면 장은 더 편해집니다. 물은 조금씩 자주, 달달한 음료는 특별한 날만. 박 선생님은 점심에 깍두기와 보리밥을 곁들이며 속이 편해졌다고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건강을 지킵니다. 블루존은 콩, 렌틸, 두부 같은 식물성 단백질을 자주 먹습니다. 한국식으론 두부구이, 콩나물 무침, 강낭콩 조림이 좋습니다. 일주일에 2번 작은 생선도 괜찮습니다. 포만감은 길고 몸은 가벼워집니다. 이카리아의 허브, 사르디냐의 향신초처럼 우리는 깻잎, 마늘, 파, 참기름 향을 씁니다. 소금과 설탕을 줄이는 대신 향을 더합니다. 국물은 맑게, 양념은 얇게. 혀가 바뀌면 식탁이 바뀝니다. 일주일만 지나도 짠맛 없이도 맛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변화는 천천히, 약을 드신다면 의사와 상의하며 진행하세요.
무릎이 아프면 계단은 적게, 평지는 길게, 어지러우면 벽을 잡고 혼자보다는 함께. 급격한 금식이나 과도한 운동은 장수마을의 방식이 아닙니다. 느리지만 오래가는 길을 택합니다. 3주 후 박 선생님은 숨이 덜 찼고 허리띠가 한 칸 느슨해졌습니다. 혈압 기록장은 들쭉날쭉이 줄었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졌지요. 숫자보다 중요한 건 내 몸이 가벼워졌다는 감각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는 정직합니다. 작은 변화가 방향을 바꿉니다. 하지만 어느 금요일 밤 친구가 치킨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오늘만 마음이 흔들렸지요. 박 선생님은 우선 샐러드와 콩을 먼저 먹고 치킨은 두 조각만 천천히 씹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10분 산책을 제안했습니다. 유혹은 막는 게 아니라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과식을 줄이는 가장 쉬운 방법은 좋은 것을 먼저 채우는 것입니다. 상추쌈에 밥 조금, 콩을 얹고 국물은 맑게 채워지면 욕구는 잦아듭니다. 박 선생님은 식탁 첫 접시에 최소 50%를 채우기로 약속했습니다. 배부름이 아니라 가벼움을 위해서입니다. 식당에선 국이나 샐러드를 먼저 주문하고 메인은 밥만 먹고 나눕니다. 튀김 대신 구이를, 달콤한 음료 대신 물이나 보리차를. 식사 후엔 10분만 걸어도 혈당이 차분해집니다. 밖에서도 집의 원칙을 그대로 가져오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장수 바구니를 채워봅니다. 강낭콩, 검은콩 두부, 제철 채소, 고구마, 보리, 현미, 견과 한 봉지, 김치와 된장, 과자는 작은 봉지만 과일은 색 다르게. 박 선생님은 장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게 내 보약이다. 부엌이 건강을 결정합니다. 저녁과 다음날 아침 사이를 12에서 14시간 비워봅니다. 거친 단식이 아니라 늦은 간식을 줄이는 정도입니다. 위가 쉬면 잠이 깊고 아침이 가볍습니다. 어지러움이나 약 복용이 있다면 무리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규칙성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목적 수첩을 펼칩니다. 이번 주 나는 누구에게 도움이 되었나? 동네 화단, 손주 통화, 친구 걷기 약속을 체크합니다. 목적은 다시 힘을 줍니다. 작아도 꾸준하면 인생이 단단해집니다. 마음의 근육을 키우는 시간입니다. 건강한 다섯 사람을 떠올리고 메시지를 보냅니다. 수요일 10시 공원에서 한 바퀴 어때요? 각자 한 가지 역할을 맡습니다. 한 명은 경로 확인, 한 명은 물 챙기기, 한 명은 웃음 담당.
함께하면 약속이 즐거움이 됩니다. 친구가 백신입니다. 술을 드신다면 식사와 함께 하루 한 잔 이하 마시는 날을 정하세요. 약과 상충될 수 있으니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시고 운전 전엔 금지입니다. 아예 안 마시면 더 좋습니다. 중요한 건 술이 아니라 사람, 음식, 속도입니다. 의식만 남기고 알코올은 비워도 됩니다. 집 밖 500m를 탐험합니다. 그늘, 벤치, 화장실 위치를 미리 알아두면 걷기가 쉬워집니다. 횡단보도 신호 시간을 체크하고 오르막은 짧게 나눠 오릅니다. 쉬울수록 자주가 원칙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길을 걸어 리듬을 만듭니다. 장을 볼 때 장바구니를 들고 5분만 더 걸어봅니다. 집에선 물병 2개로 가벼운 팔운동, 빨래 바구니를 들고 스텝 올리기. 무거운 헬스가 아니라 가벼운 생활 근력입니다. 근육은 넘어짐을 막아주는 최고의 보험입니다. 의자 등받이를 잡고 한 발로 30초 서기, 발 뒤꿈치 발끝 일자 걷기 5m. 눈은 정면, 배는 가볍게 힘. 하루 2번이면 충분합니다. 낙상은 작은 습관으로 예방됩니다. 오늘 시작하면 한 달 뒤 몸이 기억합니다. 오키나와의 게이트볼처럼 우리는 바둑, 장기, 노래 모임으로 머리와 마음을 엽니다. 규칙을 외우고 수를 읽고 함께 웃는 시간은 뇌에 산소를 보냅니다. 집에서 혼자라면 퍼즐이나 책 소리내어 읽기도 좋습니다. 즐거움은 최고의 영양소입니다. 침실에는 시계 하나, 휴대폰은 거실, 커튼은 두껍게, 불빛은 낮게. 잡생각이 올라오면 내일 해야 할 일 세 가지만 적고 덮습니다. 박 선생님은 이 규칙으로 뒤척임을 줄였습니다. 잠은 쌓이는 힘, 매일의 회복입니다. 이카리아의 산 허브차처럼 우리는 저녁마다 보리차나 쑥차를 우립니다. 주전자 소리, 잔의 온기가 마음을 낮춥니다. 박 선생님은 이 시간을 하루의 쉼표라 부릅니다. 차는 음료가 아니라 의식입니다. 마음이 알고 몸이 따릅니다. 가족이 모이는 날 블루존 식탁을 한국식으로 냅니다. 보리콩밥, 된장국, 각색 나물, 두부구이, 고구마, 과일. 고기는 소량, 모두가 맛만 봅니다. 식탁의 대화가 반찬입니다. 박 선생님 댁엔 웃음이 먼저 올라옵니다. 건강은 함께 먹는 기쁨에서 시작합니다. 허리둘레, 걸음수, 기분을 주간 단위로 적습니다. 체중은 참고만. 숫자가 아니라 흐름을 봅니다. 숨이 덜 찬다. 오후 졸림이 줄었다. 아침이 가볍다. 몸의 문장을 모으면 변화의 문단이 됩니다. 기록은 거울입니다. 혼자 사는 분들에겐 의자가 친구가 됩니다. 알람으로 식사와 산책을 예약하고 영상통화로 식탁을 함께하세요.
온라인 독서 모임도 좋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속한 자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건강의 큰 적, 연결은 큰 약입니다. 월 작은 그릇 80% 멈춤. 화 계단 1층 물병 2개 운동. 수 친구와 공원 30분. 목 허브차와 20분 낮잠. 금 장보기 콩나물 보리. 토 가족 통화와 느린 산책. 일 목적 수첩 점검. 일주일이면 리듬이 잡힙니다. 다음 주엔 한 가지씩만 더해봅시다. 블루존의 비밀은 멀리 있지 않았습니다. 작은 그릇, 느린 숟가락, 함께 걷는 발걸음, 그리고 내가 필요한 자리. 오늘 한 가지를 고르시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여정에 함께 해주세요. 지금 영상 끄고 컵에 물 한 잔부터요.